뉴스의 새로운 기준. 김종대 뉴스업.
주택 공급과 관련하여 이중 가장 역점을 두는 것은 역시 신규 주택의 공급입니다. 노후도 등 정비의 시급성과 주택 공급 효과 등 공공성, 실현 가능성 등을 종합 고려한 결과 8개 구역을 공공재개발 시범사업 후보지로 선정하였고, 근본에 선정되지 않은 4개 구역은 차기 선정위원회에서 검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종대의 뉴스업 김종대입니다. 지금 들으신 내용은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오늘 있었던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장관 회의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첫 발을 뗀 공공재개발 사업, 공공성과 사업성 두 마리 토끼 잡을 수 있을까요? 김종대의 뉴스업, 오늘은 이 뉴스부터 출발합니다.
나쁜 일은 일어나기 마련, 좋은 일이 일어나려면 정신줄 번쩍. 병들지 않은 건강한 뉴스, 건강한 대화, 옷매 좋은 것 뉴스 생로병사의 비밀.
뉴스의 본질, 뉴스의 비밀을 파고드는 시간, 뉴스 생로병사의 비밀 시작합니다. 뉴스빙하 김민하 시사평론가, 뉴스 화산 김수민 시사평론가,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위가 완전히 물러갔죠?
다시 오겠죠, 뭐.
그렇습니다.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비 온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너무나 계절이 확확 바뀌니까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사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계절이 다르고 오늘 밤만 돼도 다시 영하로 떨어지거든요, 기온이.
예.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밤낮이 다르고 그리고 좀 따뜻해질 것 같으면 또 어디서 미세먼지가 오고.
예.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해도 불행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날씨에서는.
아이, 너무 마음은 또 그렇게, 예, 또 너무 비관적으로 하지 마시고. 자, 오늘도 이게 좋은 뉴스인지 나쁜 뉴스인지 좀 헷갈리는데, 아까 오프닝에서 소개해드린 공공재개발 문제입니다. 빙하가 준비하셨죠?
제가요. 네, 제가 준비를 공공재개발 뉴스의 비밀은 꽁 먹고 알 먹고냐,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이냐.
예, 이 뉴스의 비밀 뭡니까? 네, 그러니까 희극이냐 비극이냐 이런 얘기 같기도 합니다.
네.
자, 한번 살펴보죠. 오늘 정부 발표 어떤 내용입니까?
오늘 정부가 서울 도심 공공재개발 시험사업 후보지 8곳을 선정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원래 이제 재개발 재건축하면은 이제 투기와 집값 급등 이런 거를 이제 연상을 하는데 이 정부는 그래서 최대한 재개발 재건축 허가 이런 것들은 좀 피해왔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공급 부족론을 더 이상 외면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공급을 해주지 않으면 집값을 못 잡는다. 이 얘기에 이제 밀려가는 것인데, 그래서 어떻게든 지금까지의 정책의 연장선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맞추려고 한 그런 결과물인데, 즉 투기의 대상이 되는 건 피하면서 공급을 늘리는 이런 방법을 지금 찾는 하나의 과정이다.
네. 예.
그것 중에 하나가 공공재개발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되면 투기도 잡고 뭐 집값도 잡는 꿩 먹고 알 먹고의 성과를 낼 수가 있겠지만, 꼬이게 되면 결국 이 침대에 누우는 사람을 침대 길이에 맞추는 이 프로크루스테스 침대가 될 수도 있다.
예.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 무슨 얘기요?
아, 참.
프로크루스테스?
네.
<laughs> 예.
네.
침대에 사람을 맞춰서, 예, 사람이 더 침대보다 크면 잘라버리는.
그러니까 그런 괴물이 뭐 있었다 이런 뭐 과거 그리스 신화 이런 거에
예.
네.
나오는 뭐 사례죠.
예.
침대에 이렇게 눕혀가지고 만약에 이제 그 화사님처럼 키가 크면은 침대가 모자랄 거 아닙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발을 잘라버리고
그 정도는 아닙니다.
예.
저처럼 이제 키가 작으면은 그냥 이제 그 침대에 눕혀놓는 뭐 이런 괴물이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이 공공재개발이 이렇게 어떤 그 빛과 그림자가 아주 굉장히 다르다면 과연 이번 발표는 어떻게 될 것이냐. 먼저 공공재개발, 한동안 잊혀졌던 단어가 왜 다시 나왔을까요? 우선 그 뜻부터 설명해 주세요.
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개발을 하긴 하는데 뭔가 공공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공공성을 갖추고 뭐 해라 뭐 이런 건데, 이게 본격적으로 논의가 된 거는 지난해 8월입니다.
네. 네.
그래서 지난해 8월 뭐 기억해 보시면은 그때 막 이렇게 그동안의 부동산 정책의 큰 방향이 바뀌고 뭐 이런 좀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전월세 3법 이런 거 막 처리하고 이런 국면에서 나온 얘기인데, 결국 이제 공급 부족론을 외면할 수 없으니까 이제 꺼내든 카드이죠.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공공재개발 방식으로 재개발을 한다고 하면 이 사업시행 주체가 조합이 아니라 한국토지주택공사하고 서울주택도시공사, LH랑 SH 이렇게 공동으로 맞게 맡는다. 이게 첫 번째고, 그러면 인허가라든지 그동안 이제 재개발을 지지부진하게 만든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을 단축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제공한다. 이런 내용인데, 지금 인센티브가 구체적으로 제도적으로 어떻게 제공될 거냐, 이거는 국회 법안이 계류 중인 상황이어서 이건 결론이 나봐야 알겠고요.
네. 예.
그리고 재개발 지역 내에 이 준주거지역, 이거를 종상향시켜줘서 최대 50층까지 건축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용적률 500%를 적용한다. 이 얘기인 건데, 즉 더 높게 더 많은 이제 그 세대수를 지을 수 있다. 이 얘기죠. 만약에 재개발된 곳에 집을 짓는다라고 하면.
네.
다만 이렇게 지은 이제 부분에 대해서는 조합원 분양분 제외 물량의 50%를 공공임대나 수익공유형 전세 등으로 조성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서 나온 이제 이득을 가지고 기존에는 조합원들이 실질적으로는 나눠 가져서 이제 다시 입주할 때 그것에 자기 부담금을 줄이는 이런 데 이제 이익을 가지고 이제 투여를 했다면 이 부분은 사실은 그런 이익을 어느 정도 포기하고 공공임대나 이런 쪽을 더 늘리는 방식으로 강제하겠다라는 게 사실은 공공재개발의 핵심인 거죠.
음. 예. 자, 그런데 박원순 시장 시절에 어떤 서울의 과밀 고층 아파트 난립되는 걸 막으려고 한동안 자제했던 거죠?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런데 공급이 부족하다는 여론에 밀려서 이번에 다시 시작하게 된 거다 이 뜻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원순 시장도 좀 마지막에는 아마 그 고밀도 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허가해야 된다는 쪽으로 계획을 잡고 그거를 이제 발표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비극적인 사건 때문에 그러지 못했다라고 하는 보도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자, 후보지로 선정된 곳 어딥니까?
이게 이제 총 70곳이 신청을 했는데 기존 정비구역에 있는 12개 구역을 일단 대상으로 했다. 왜냐하면 기존 구역에 있는 이 곳들에서 여러 가지가 이제 이미 절차가 진행된 바도 있고 해서 실사나 이런 것들이 진행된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를 대상으로 이제 심사를 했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중에 8개 구역을 시범사업 후보지로 심의를 해서 정했다.
예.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구역 이름을 말씀을 드리면은 들어도 사실 어딘지 잘 모르는데 <laughs> 그래도 말씀을 드리면 흑석 2구역, 양평 13구역, 용두 1에서 6구역, 봉천 13구역, 신설 1구역, 양평 14구역, 신문로 2-12구역, 강북 5구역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 지역들은 모두 역세권이고 그동안 사업성 부족이라든지 주민 갈등 때문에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이후에 평균 10년 이상 이제 사업이 정체되어 온 사업지이기 때문에 공공재개발을 통해서라도 이 재개발 사업을 마무리를 짓고 싶다는 의향이 굉장히 강한 곳이다.
네. 음흠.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앞에서 이 홍남기 부총리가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공급 가능한 물량을 약 4만 7천 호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이렇게 지정한 구역에 투기 수요가 이제 진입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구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지정을 해서 실수요자 외에는 일정 규모 이상 토지를 살 수가 없게 이제 한다는 것인데요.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앞서 말씀드린 것 중에 선정되지 않은 4개 구역은 차기 선정위에서 다시 검토를 하고 비정비구역에 있는 이 다른 구역의 경우에는 올해 3월 중에 또 선정 결과를 발표할 방침이다라고 정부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추가적인 재개발 지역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알겠어요. 자, 사업 시행에 우려되는 점 없을까요?
이 결국 모두에 대해서 적정이익을 보장을 하면서 그러면서 또 공공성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공공재개발을 논의하는 과정에서도 조합원들의 의견 충돌이 있거나 이런 사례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 임대소득의 좀 비중이 지금 높은 다가구 주택이나 상가 소유자들, 이분들의 경우에는 오히려 공공재개발을 하면 손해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추가 분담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있는 저소득 소유자들의 경우에는 공공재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모로 이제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반대 입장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사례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이 분양가 상한제도 이 공공재개발의 경우에는 제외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해서 공공재개발 사업을 신청을 했지만 임대주택 비율이 높기 때문에 결국 수익성이 악화하고 그리고 그러면 가치가 하락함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그럴 경우에는 우려가 된다라는 이유로 신청을 철회한 사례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경실련의 경우에는 이게 결국은 이 공공재개발이라고 하지만 결국 구도심을 개발하는 건데 이게 결국 아파트에 이어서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 가격 폭등으로 이어질 우려도 있다.
예.
이런 이제 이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 말씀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추가로 검토 요청이 들어오는 그런 사안이 뭐가 있냐면 지금 이 공공재개발에 있어서 도시재생사업 구역은 제외한다.
네.
원천적으로 뺀다라고 하는 법칙이 작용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면 예를 들어서 창신, 숭인 도시재생구역 주민들 같은 경우는 이 도시재생이 우리한테 도움이 안 되고 있고 이걸 궁극적으로 좀 문제들을 타개하려면은 공공재개발을 우리도 해야 된다 이런 여론이 또 한편으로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제 도시재생사업과 공공재개발 분리하지 말고 결합해서 가는 것을 좀 검토해야 된다.
네. 예.
이런 여론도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시재생에 포함된 지역은 여기 안 끼워주는 거는 일단 정부 논리거든요.
글쎄요.
사실 기존 사업의 트랙에 태운 게 있으니까 이건 별도 트랙이니까 별도로 이제 해야 된다는 주장인 건데 사실 말씀하신 대로 그래야 될 큰 뭐 이런 다른 절차라든가 이런 복잡한 거 말고 큰 어떤 대의명분에서의 별도로 해야 될 이유는 없는 거니까 방법을 찾으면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지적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2667님 이런 질문 주셨어요. 공공재개발을 하면 기존에 거주하던 사람들 큰 비용 부담 없이 그대로 살 수 있는 건가요?
그게 이제 사실 case by case겠죠. 얼마나 그 공공재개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이제 있는 게 공공재개발을 한 이후에 어느 정도의 이제 비용이 올라가느냐 이런 부분이 쟁점인데 다만 이제 임대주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그 들어가는 게 물량이 있기 때문에 아마 임대주택이나 이런 데 이제 다시 이제 재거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다만 이게 근본적으로 그런데 공공재개발을 하면 원주민들이 다시 여기에 그럼 정착할 수 있는 거냐 이건 사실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하는 사례인 거죠.
그 부분이 바로 주민들 간의 의견이 분열되고 대립되는 지점 아닙니까?
그런 이것도 당연히 의견 대립의 이제 요인 중 하나죠.
예.
과거 뉴타운에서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예.
그게 또 재현되느냐, 이게 가장 큰 관건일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그 후유증이나 아픔이 심한 지역을 저도 많이 발견했어요. 그런 부분에서 또 나름 우려되는 점도 있을 법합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선거가 다가오고 있어요. 이게 갑자기 그 선거를 의식해 가지고 공급을 늘려주겠다는 어떤 공약을 만들어 가지고 뭔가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도 있을 법합니다.
일단 정부 계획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난해부터 뭐 추진이 쭉 되어온 것이기 때문에 꼭 이제 이게 선거의식한 무슨 계획이다라고 볼 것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만 문제가 뭐냐면 이번 재보선, 특히 서울시장 선거 출마하고 있는 후보들은 지금 부동산 정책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럼 여기에 이제 정부 정책이 휘말릴 수가 있다. 이제 이게 좀 우려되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벌써 김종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경우에는 직접 민간 재건축 재개발 이걸 화끈하게 다 허용하자라는 취지의, 그렇죠.
화끈하게 허용하자.
그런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도 재개발 재건축으로 5년간 76만 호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76만 호를 재개발 재건축으로 하려면 지금 같은 뭐 이런 공공재개발 뭐 이런 게 아닌 거죠.
예. 음.
그럼 사실상.
네.
그리고 이런 게 사실 과거의 경우에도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뉴타운 공약 때문에 개발 심리를 흔들어 가지고 이게 선거에서 큰 효과를 봤다. 이게 과거에 이제 한나라당 정권 뭐 이런 때에 있었던 일 아닙니까?
그때 뭐 수도권 뭐 국회의원들 대부분 그 공약으로 당선되셨죠.
그렇죠. 이번에도 비슷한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부터 정부 정책을 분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선거와 별개로 이 정책의 일관성과 지속성을 정부가 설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 제고가 지금 필요한 것인데, 사실 그동안의 부동산 정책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그 신뢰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게 문제인 것이죠.
아하. 예.
이렇게 부동산 정책, 공공성이 가미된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신뢰가 없으면 사람들은 결국 난 돈이라도 많이 버는 쪽을 택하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좀 방지할 수 있도록 뭔가 신뢰를 제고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지금 부과해 주는 게 정부로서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신뢰가 없다면 또 다른 투기의 제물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아유, 결국 이건 뭐 혹 때려다 혹 붙이는 게 아니기를 바랍니다. 자, 잘 들었습니다. 두 번째 뉴스로 넘어가죠. 화산이 준비하셨는데 어떤 뉴스입니까?
네, 서울시장 보궐선거 관련한 소식인데요.
네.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보궐선거에 나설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 일간지에서 박영선 장관이 출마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여권 핵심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면서 만약에 박 장관이 불출마 결심을 굳히게 되면 김 전 부총리가 다음 주에 출마 선언을 하고 입당하게 될 거다.
그래요. 예. 음.
이렇게 기사가 나갔는데 일단은 민주당 측의 공식 반응을 보면 최인호 민주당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는 제3후보 가능성에 대해서 들어본 바 없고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소설 같은 얘기다.
예. 예. 소설 같은 얘기다?
그런 말이 나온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근데 또 당 일각의 반응은 조금 다른 그런 기류도 있어요. 우원식 의원 같은 경우는 라디오에 출연해서 대안이 없다면 김동연 본인이 출마를 검토하겠다는 얘기는 들었다라고 했고 또 민주당의 어느 관계자도 언론 인터뷰에서 만약을 대비해 김 전 부총리에게 민주당 측에서 출마를 요청을 했고 예비 후보로 협의해온 것으로 안다.
음. 예. 이건 뭐 상당히 뭔가 있어 보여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또 오늘 그 다른 당의 국민의힘 하태경 의원이 김현정 뉴스쇼에 출연해서 한 얘기도 있습니다.
예.
그의 전망을 한번 들어보고 오겠습니다.
음.
금태섭 의원이 경선에서 졌잖아요.
네.
만약에 100% 시민 경선을 했으면, 100% 여론조사를 했으면 아마 금태섭 의원이 이겼을 거예요, 경선에서.
총선. 네. 어.
박영선 장관이 출마 안 하더라도, 예를 들어 우상호 의원하고 붙더라도 친문 쪽에서 <laughs> 김동연을 밀어줄까요?
네. 김동연 총리를.
본인이 바보 될 가능성이 높은 판에 들어올까요?
아.
네, 하태경 의원 얘기는 김동연 전 부총리 출마에 대해서 상당히 회의적이다. 그럴 리가 있겠냐 이런 투의 말 같습니다.
네, 당내 경선으로 흐르게 되면 그 당 주류에서 김동연 전 부총리를 밀겠느냐 이런 관측인데, 근데 지금 보도되고 있는 내용을 보면 당의 어떤 여러 관계자들하고 나름의 교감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라서 이거는 좀 단정 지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구도를 보시면 박영선 장관이 안 나가면 뭐 김동연 부총리가 전 부총리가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은 경선을 실제로 했을 때 박영선 장관이 없다고 하면 박영선 장관이 가져갈 수 있는 표는 김동연 부총리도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게 전제가 돼야 이게 얘기가 되거든요.
아하. 그렇죠. 그런데 우상호 의원하고 박영선 의원이 같이 한 팀으로 움직이면 친문은 그쪽을 지지할 거 아니냐.
그게
김동연 부총리한테 표 주겠냐 이 얘기잖아요.
세 명이 다 나오면 이제 뭐 그런 얘기인데, 이제 박영선 장관이 없다고 할 경우에 박영선 장관도 사실 이른바 친문 핵심들이 좋아하는 이런 인사는 사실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엄밀히 얘기하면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를 할 때 많이 도움을 주긴 했으나 과거에는 또 이게 뭔가 비문이다 뭐 이런 평가 있었던 인사고, 우상호 의원도 사실 엄밀히 얘기하면 또 친문 주류의 구미에 아주 잘 맞는 또 그런 인물은 아니에요.
예. 네.
소위 말하는 86세대 뭐 이렇게 그걸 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뛰어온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김동연 대 우상호로 갔을 경우에 박영선 대 우상호로 가는 그림과 얻는 표가 박영선이 얻는 표보다 김동연이 얻는 표가 적을 것이냐, 그걸 사실은 장담할 수 없다라는 계산이 아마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김동연 전 부총리도 아마도 본인도 아마 이런 얘기에 동의를 어느 정도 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생각이 드는 것이, 결국 박영선 장관이 불출마를 하면 그러면 내가 나가서 한번 승부를 걸어볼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닐까.
예.
네, 그건 이제 추측을 할 수 있는 대목이죠.
네. 아, 그래요? 뭔가 회색지대가 있는 것 같은데 냄새는 모락모락 납니다.
네.
근데 김동연 전 부총리 국민의힘에서도 영입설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김동연 전 부총리의 살아온 이력이 양쪽에서 끌어당길 만한 원인이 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허.
일단 본인이 최근에 사단법인 유쾌한 반란을 통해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에 입문할 거다 이런 관측이 유력하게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김동연 전 부총리가 흙수저 성공 신화라고 하는 것을 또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인물 경쟁력 이런 부분들을 정당에서 탐을 낼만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력이 과거에 노무현 정부부터 시작해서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까지 다 요직을 거쳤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이력만 봤을 때는 어느 당이다라고 딱 꼬집어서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습니다.
폭이 넓군요.
근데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의 경제부총리로서 어떤 활동을 했느냐 했을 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이 장하성 정책실장과 대립하다가 경질됐던 부분이 있죠.
네.
이것에 대해서 야당 측에서는 야, 이 사람을 우리가 데려오면은 이 정부가 정말 실패했다라고 하는 그런 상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고, 여권 입장에서는 그러나 그런 인사도 다시 우리가 품어서 선거에 내보냈을 때 중도 확장성이 생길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할 수 있는 거겠죠.
음. 네. 예.
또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한편으로 또 나왔던 얘기가 이제 제3지대 신당이라고 해서 이거는 굉장히 상상력을 좀 더 동원해야 되는 건데 윤석열, 안철수, 김동연 이렇게 거명이 되면서 제3지대 신당 얘기까지도 나왔었던, 그러니까 어디다가 갖다 놔도 그림의 하나의 퍼즐이 되는 그런 인물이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네. 예. 아하. 아, 다 맞아. <laughs> 예.
근데 여기서 하나 이제 주목할 만한 게 김동연 부총리 결국은 이 정권의 어떤 핵심 정책을 반대하다 이제 밀려난 사람, 지금 이렇게 이제 이미지가 돼 있는 건데 문제는 그 반대한 핵심 정책이라는 게 결국 최저임금 인상이었거든요.
예. 예. 네.
결국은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근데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 사실 약간 그래도 저 같은 이제 좀 철없는 사람들은 최저임금 인상은 필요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자영업자들의 입장에서는 그것 때문에 우리는 피해가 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실 여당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포기는 하지 않는 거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배신자다 이렇게는 얘기하지 않고 그래도 우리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철없는 이란 수식어는 거기에 왜 갖다 붙이십니까?
저는 젊고 이렇게 파릇파릇한 철없는 시사평론가입니다.
예. 예.
철이 없으면은 이게 시금치나 이런 걸 드셔서 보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빈혈이 요새 좀 있어가지고.
철이 없으면은 빈혈이 옵니다. 자, 이런 현상 한국 정치 특수성처럼 보이네요. 김동연 부총리는 똑같은 논란이 총선 때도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때 총선에 거의 출마할 것처럼 민주당의 전략공천을 받을 것처럼 이미 언론에 나간 사례들이 많이 있단 말입니다.
네. 네.
자, 이런 전례가 자꾸 쌓이는 김동연의 길, 앞으로 어떻게 전망해야 될까요?
일단은 이 본인의 결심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계속 이제 관료들은 정치를 계속 하는 사람에 비해서는 좀 강단이 약하거나 이런 거 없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은 길을 가다가 한 번씩 헤매게 되고 시기도 놓치게 되고 그러다가 휘말려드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본인이 좀 굳게 결단을 하는 것이 그 여부가 가장 첫 번째 관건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박영선 장관과의 관계, 이 부분이 이제 결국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박영선 장관이 출마를 하느냐 마느냐, 안 하게 됐을 경우에 김동연 전 부총리의 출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아까 최저임금 얘기도 나왔지만 두 사람의 공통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김동연 부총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최저임금 그렇게 반대했기 때문에 자영업자층에서는 날 좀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면 박영선 장관도 그 중대재해기업 처벌법 처리 과정에서 5인 미만 사업장 제외하는 이 안을 들고 나간 장본인이 박영선 장관이었거든요.
네. 예. 예.
그런 의미에서는 좀 양쪽이 표의 확장 길이 겹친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박영선 장관이 만약에 포기를 하게 되면 김동연 전 부총리의 길은 더 넓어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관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근데 결국에는 뭐 나가게 됐을 때 이 당의 주류가 어디를 밀 거냐 이 부분이 이제 또 마지막 남은 관건이 아닐까. 당의 후보로 나오기 위해서는.
아니, 그나저나 박영선 장관 1월에 입장 표명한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입장 표명이 어렵습니까?
예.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는 박영선 장관은 장관직을 계속 수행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장관직을 수행하면서 여러 업적도 쌓고 이러고 싶은데 당이 위기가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본인이 가장 본선 경쟁력이 높은 걸로 나오거든요.
예.
이럴 때 외면하면은 안 좋지 않나 이런 생각 사이에서 좀 고민하는 것 같아요.
어허. 그러니까 이게 뭐 햄릿 대사에 나오는 그런 상황이 돼 버렸어요.
오늘 무슨 시를 올렸습니다.
예? 아.
뻐꾹새가 뭐 세상을 흔드는데 나는 종달새라도 되고 싶다.
그 무슨 뜻입니까?
네, 일단 뻐꾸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니 이거 내 둥지를 뺏긴다는 소린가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또 잘 보면은 뻐꾹새가 아무튼 세상을 흔들고 있다라는 거에 방점을 찍힌 걸 봐서는 출마하고 싶다는 얘기가 아닌가 결국은. 네, 뻐꾹새는 못 되지만 종달새라도.
뻐꾹새는 김동연 전 부총리를 얘기하는 건가요?
글쎄 처음에는 이 뻐꾸기와 종달새의 관계를 보면은 그렇게 생각이 됐는데
남의 둥지에 알을 낳는다고. <laughs>
예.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시를 보면은 뻐꾹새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어요.
네.
이것은 대통령인가? 대통령직을 얘기하는 건가? 그래서 떡국새는 못 가더라도 종달새라도 되고 싶다. 아, 종달새라는 것은 서울시장직을 얘기하는 건가? 그러면서 눈물 셀카를 같이 또 올렸습니다. 네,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니, 들으면 들을수록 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박영선 장관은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해주세요.
<laughs> 예.
항상 메시지를 애매모호하게 말씀하셔가지고 평론가들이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할 수 있어서 좋긴 한데 마음이 좀 힘듭니다.
예. 자, 이런 현상 이면에 있는 구조적인 원인, 이걸 한번 말씀해 주시겠다고요?
네, 이게 한국 정당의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3자 구도이고 원래 다자 구도가 될수록 각자의 노선과 임무를 그대로 고수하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지금 중간에 끼어 있다라고 포지션을 볼 수 있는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에 여론조사에서 굉장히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어요.
네.
근거에 대비해서 그럼 보통 이제 3자 구도나 이런 다자 구도에서는 중간 쪽은 그쪽에서 가져가세요 하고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간다 이렇게 거대 양당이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그냥 중간 쪽에 오히려 치고 올라오니까 그럼 우리도 중원에 진출해야겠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국민의힘에서도 뭐 기업인을 영입한다, 민주당에서도 김동연 전 부총리를 어쩌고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거대 양당이 성립돼 있지만 당의 고유의 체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렇게 강하지 않다.
네.
선거 때마다 결국에는 영입 카드에 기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라고 하는 거죠.
아직까지 정당 정치가 성숙되지 못했다는 뜻으로 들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세 번째 뉴스로 넘어가죠. 빙하가 준비하셨어요. 어떤 뉴스입니까?
이주열의 경고에도 파티는 계속돼야 된다. 네.
그러니까 이주열 그 한국은행 총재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어떤 경고인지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좀 너무 과속하게 되면 어떤 아까 말한 제가 조그만 충격에도 흔들릴 수 있다고 하는데, 가격의 조정이 있을 경우에 그 투자자가 상당히 감내하기 어려울 정도의 어떤 손실도 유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 오늘 보니까 이게 주식시장에 대한 경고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은행 금통위 끝난 이후에 온라인 기자간담회 했는데 최근 주가 상승 속도가 과거보다 대단히 빠르다. 그래서 이제 빚내서 투자한 경우에는 가격 조정 시기가 오면은 감내하기 어려운 수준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겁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이런 취지의 얘기들을 쭉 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버블로 볼 수는 없는데 예를 들면 다른 나라에서 통화정책 기조가 변화가 생긴다든지 또는 예상치 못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생한다든지 아마 뭐 북한 문제 그런 거겠죠.
네.
코로나19 백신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는 등의 이런 일들이 발생하면 얼마든지 주가가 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는 <clears throat> 신년사에서도 한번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다음에 그 여러 언론에서도 지적을 하고 있는데 반면에 3천 오른 거 절대 과열 아니다. 한국 경제 성장에는 오히려 못 미친다. 이런 또 반론도 있더라고요. 이게 도대체 어느 말이 맞는 건지 헷갈립니다.
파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언젠가 끝나게 돼 있습니다.
네.
지금 실물 경기가 이 과연 코스피 3000 시대에 맞는 지금 경기로 가고 있는 거냐, 그건 좀 의문이에요.
예.
일부 분야는, 일부 제조업, 반도체 이런 분야는 뭐 앞으로 잘 될 거라고는 하지만 반도체가 뭐 주식과 주가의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주식시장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뭐 거품으로 보지는 않는다고 했지만 이주열 총재가 앞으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여실히 좀 걱정이 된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아무래도 리스크 관리의 민감도가 증가했다. 이런 뜻으로 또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금리 인상에 대한 고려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오늘은 한국은행 금통위가 만장일치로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주열 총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실물 경기 여건 등을 고려해보면 금리 정책 기조 변경은 고려할 상황이 아니고 당분간은 이런 기조가 계속된다는 취지의 얘기를 한 건데, 즉 통화정책은 계속 완화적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그러면 유동성이 자산시장에 몰리는 성향도 계속 강해질 가능성이 크겠죠. 최근 분위기 보면은.
예.
근데 이제 또 대출 규제라든지 이런 영향으로 부동산 투자는 문턱이 높아져 있고 수익성에 제한이 생겼기 때문에 따라서 문턱이 낮은 주식시장으로 계속 돈이 몰릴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버블이 될 수 있다는 우리가 경각심을 지금 가질 수 있는 국면이라는 겁니다.
아, 버블이란 말에 갑자기 뭔가 찔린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우, 그 말 무서운 말인데.
주식 투자하셨어요? 많이 하셨나 봐요.
예. 아이고, 저는 재미는 못 봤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공매도 논란도 더 커지고 있어요.
벌써 피해가 이렇게. 네.
그렇죠. 이게 금융위가 3월에 공매도 재개한다는 입장이 분명하지만 개미 투자자들의 반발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지금 여당 의원들이 공매도 금지 연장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건데요. 결국 거품을 방지할 거냐 말 거냐의 이제 문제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거품을 뭐 방지하고 이런 게 되면 주가가 이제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싫다는 취지거든요. 여당 의원들 주장은.
네.
그러니까 김병호 의원의 경우에는 지금 정무위 법안심사 제1소위원장인데 공매도 금지 연장해야 된다고 지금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박용진 의원도 마찬가지 주장을 하고 있고, 국민의힘 일각에서도 이 공매도 금지는 연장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휴, 그러면은 어떻게 또 이번에도 정치권 입김에 밀려서 뭐 선거 앞두고 정치 논리로 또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래서 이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선거 앞두고 주가 떨어지면은 누가 좋아하는 거냐, 누가 누구 좋으라는 얘기냐, 뭐 이런 결론인 것이죠.
예.
그래서 파티는 끝나면 안 된다, 계속돼야 된다, 이 얘기 아니냐라는 건데, 사실 지난해 말에도 이제 뭐 그 대주주 기준 뭐 이런 거 가지고 논란이 굉장히 뜨겁지 않았습니까?
예. 네.
결국은 이제 그게 뭐 정부 안대로 안 됐는데 그게 마찬가지의 행태라는 것이죠. 하지만 시장 참여자들이 반대를 하더라도 거품 형성을 방지하는 게 정부와 이제 정치가 해야 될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선거를 의식해서 계속 이렇게 주가 띄우는 거 이런 거 방치하다가 결국 선거 지나고 나서 거품이 많이 형성돼서 그 거품이 어느 정도 꺼지고 뭐 이러면서 앞서 이주열 총재가 걱정한 것처럼 빚내서 투자한 사람들 눈물을 흘리고 뭐 이러면 그거는 누가 책임집니까?
음. 음. 예.
투자는 개인 책임이다 뭐 이럴 겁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은 해야 될 일을 제때 하는 게 필요하고 이주열 총재가 한 얘기를 그냥 흘려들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 선거 앞두고 국민들의 다양한 목소리와 삶을 봐야 되는데 지금 정치인들이 두 가지만 보고 있어요.
예.
전광판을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주식시장 전광판이고 두 번째는 여론조사 전광판입니다.
예. 예.
이 객장 정치가 되고 있다.
음. 예.
이걸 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객장 정치. 어떻게 보면 또 북한식 극장 정치. <laughs> 남한은 객장 정치.
아니 왜 거기서 북한 남한이.
다 좋은 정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뉴스 생로병사의 비밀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화산 김수민, 뉴스빙하 김민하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